조금 이따 존밤 할 거예요. 아마.
게임을 시작해. 음, 이미 시작했다네.
<laughs> 이미 시작했다네. 적절한 것 같은데 다. 이거 하나 빼고. 후공이 유리할 것 같아.
하, 우리 말이야?
뭐야 이거?
마디바 등장.
아, 그래? <laughs> 장난 아니다. 우와. 한 이 판하고 이제 끌 겁니다 아마. 공지를 올렸는데 오늘하고 내일은 오후 개인 사정으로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.
아, 안녕하시니.
왜 턴 안 넘겨? 어, 몰랐나 보구나. 이게 뭐지 이게? 뭐야 이거? 뭐, 뭐, 뭐지? 아, <laughs> 좋은 건가? 아, 좋은 거 같긴 한데 이 코스트에 <laughs> 아직 이게 나온 게 같은 거 보니까 이게 좋은 거 같긴 한데.
어리석은 행동이었네.
아, 사기야? 사기 나온 거야? 아, 그래요? 아, 이거 나가야 되지 않겠어?
어디 아파? 내가 맞춰줘.
우와. 그리고 뭔가 괜찮다. 어, 뭔가 큰 게 나오려나 봐. 어!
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것 같.
누구야? <laughs> 저기 잠깐. 지금 안 죽이면 되는 거잖아 얘네. 이건 뭐지? <laughs> 퇴근맨. <laughs> 야, 칼태맨 지금. 아, 칼태맨 싫은데.
동자야, 내게 오라.
귀찮아 죽겠네.
준비됐습니다. 두 줄로 서세요.
두 줄로 서세요. 칼태맨 내고. 어, 실버.
엘룬께서 제 창을 인도.
아, 야, 이득. <laughs> 이 칼태맨한테 부탁을 좀 해야겠네요. 어, 파티 또 나왔다.
입장권이 없다고요.
퇴근해.
퇴근이다.
<laughs> 퇴근이다. <laughs> 퇴근해, 퇴근해. 고생했으면 퇴근해야지. 그리고 이거 제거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탈춤을 시작하자.
이렇게 하고. 뭐가 나올까? 아까 도발, 도발 세 개 나오면 좀 위험한데 지금. 뭐지? 누구세요? 오버워치 소리 나는데? 아, 또야! <laughs> 아, 뭐야. 아, 다시 채워지는구나. 다시 채워지는구나.
오버워치 비슷한 소리나. 아, 뭐야? 이것만 나오는 거 아니야, 이거? 저것만 나오는데, 저거? 다른 것도 있어? 아, 그래? 아, 구린 거 나왔네. 다른 것도 있다고? 아, 짜게 식네, 이게. 아이, 짜게 식네. 왠지 모르게 식네, 뭔가. 제거해야 되잖아.
아, 정 그러시다면.
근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필드가 굉장히 약해 보여. <laughs> 이상한데? 이거 아까 그 혼돈의 차원문 두 방만 맞으면 다 날아가는 필드 아니야? 오, 이런 것도 있어! 어, 짱이다. 어, 나도 짱인데? 뭐 나올까? 어? <laughs> 야, 비비보소. 지가 지 손으로 저 카드 없애놓고 선술집에서 쓰게 하네. 이게 큰 그림인가? 야생을 살릴라나? 비비가 이게. <laughs> 진짜 구린 거 나왔다.
결정적.
<laughs> 나같아도 나갔어.
정말 잘했네.
이거 나같아도 나갔어, 이거. 아, 재밌다, 이거.